어떤 자산이라도 아주 조금씩 발가락이라도 담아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어, 여러분, 한 일 년 전쯤 우리 작소구들에게 제가 금투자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. 기억나시죠? 그리고 일 년이 지난 지금 화폐가 많이 풀린 만큼 이 수많은 자산들도 가치가 올라갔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나 금 수익률은 이미 뉴스를 보셔서 다들 아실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이 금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매달 조금씩 금을 적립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그런데 여러분, 그때 여러분께 말하지 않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. 사실 저는 금만 모은 게 아니라 실버, 그러니까 은도 같이 모으고 있었습니다. 놀랍게도 저는 은을 이천이십 년도부터 관심 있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. 어, 요즘 원자재 가격이 미쳐 날뛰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? 그 중에서도 은 가격 상승률 거의 미쳐 있습니다. 오늘의 고점이 내일의 저점이다. 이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연일 신고가를 찍고 있죠. 어, 최근에는 십 퍼센트 넘는 조정을 받긴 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일 년 은 가격 상승률은 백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. 요즘 금보다 더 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은. 그럼 도대체 이 미친 은 가격 상승의 원인은 뭐냐? 단순히 금 따라간다, 달러가 흔들린다, 유동성이 풀린다, 이 정도 이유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. 은에는 조금 더 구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우리는 금, 은을 떠올리면 뭐 중앙은행, 금고, 골드바, 실버바, 액세서리 이런 안전자산으로 떠올립니다. 은도 과거에는 화폐로 사용되었고 그리고 투자 자산이기도 하였죠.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. 은수의 절반 이상이 산업재로 쓰이고 있습니다. 태양광 패널, 전기차, 반도체, 에이아이 서버, 의료기기까지. 어, 문제는 이 산업들이 은 가격이 오르니까 비싸니까 덜 쓰자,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. 대체재도 없고 정책과 기술 흐름을 따라가야 하니까 비싸져도 그냥 써야 합니다. 이게 은 가격을 밀어올리는 굉장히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. 두 번째, 금은 쓰고 나면 대부분 다시 회수됩니다. 녹여서 다시 쓰죠. 왜냐하면 비싸니까요. 하지만 은은 다릅니다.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서 이 회수 비용이 더 들기 때문에 제품 속으로 들어가면 그냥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은은 쌓이는 자산이 아니라 사라지는 자산이라는 겁니다. 이 말이 뭐냐면 은은 시간이 갈수록 이 재고가 얇아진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은시장은 한번 수급이 꼬이기 시작하면 어, 회복이 느립니다. 어, 세 번째, 이게 이유의 핵심입니다. 비싸지면 더 캐면 되잖아 라고들 하지만 은은 이게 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은은 금, 구리, 아연 같은 걸 캐다가 딸려 나오는 부산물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은 가격이 아무리 올라가도 음, 광산에서 은 좀 더 캐면 되지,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. 즉, 은 공급은 은 가격에 결정되지 않는다 입니다. 어, 이게 구조적인 병목입니다. 네 번째, 숫자로 보면 더 단순합니다. 전 세계에서 일 년에 필요한 은의 양이 대략 십일에서 십이억 온스.
하지만 실제로 생산되는 은의 양은 약 팔억 온스 수준입니다. 매년 필요한 양보다 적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. 이게 한두 해면 괜찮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구조가 벌써 오 년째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? 은은 쌓이는 자산이 아니라 사라지는 자산이라고요. 부족은 시간이 갈수록 누적됩니다. 그렇다면 질문이 생깁니다. 이렇게 많이 오른 은, 과연 더 갈 수 있을까요? 역사적으로 보면 은은 금보다 항상 늦게 움직였지만 움직일 땐 아주 과감하게 움직였습니다. 올라갈 때도 격하게, 내려갈 때도 격하게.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지만 저는 아직 은 가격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중국의 은 수출 제한, 인도의 은 이티에프 투자 확대, 아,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불에 기름을 계속 붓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는 못 먹어도 고, 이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 영상이 여러분께 은을 사라는 추천 영상이 아니고요. 아, 그냥 수많은 투자 중에 이런 구조의 자산도 있다. 이 정도 관점에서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작소구들이 내가 추천한다고 뭘 살 양반들이 아니잖아요. 아, 그래도 혹시나 해서 한마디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저는 사자 쪽이지만 여러분들이 은을 산 순간 가격이 훅 떨어질 수도 있고 또는 지루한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이 점을 항상 명심하시고요. 그리고 매수 버튼을 누르는 순간 당신의 손가락을 원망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저는 이천이십 년부터 은을 관심 있게 이렇게 지켜봤지만 사실 그 당시에 제가 이자 폭탄을 맞고 굉장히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갖고 있던 은을 오히려 손해를 보고 처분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조금 잊고 지내다가 작년부터 그냥 조금씩 더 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역시 개미의 투자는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버티는 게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몸소 체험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이 많이 어지럽습니다. 언제 어디서 뭐가 어떻게 터질지 모릅니다. 그러니 무슨 자산을 어떻게 투자하더라도 큰 확신을 하지 마시고요. 어떤 자산이라도 아주 조금씩 발가락이라도 담아보시기 바랍니다. 일확천금은 없다는 거, 그거 하나만 명심하시고요. 아, 요즘은 이 문어발식 투자, 이 발가락 하나쯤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도 화이팅!